본크 코인, 반등 준비 완료? 기술 분석으로 본 전망. 안녕하세요. 에이아이로 코인 차트를 분석해 여러분께 쉽게 전달하는 코인홀릭입니다. 오늘도 함께 코인 시장을 깊이 있게 분석해 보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을 제작하는데 큰 힘이 됩니다. 본크 코인의 육십 분 차트를 살펴보면 현재 가격은 영 점 영오일이로 단기 이동평균선 이십일선을 하회하고 있습니다. 거래량은 최근 급증하면서 영 점 영오사일 위 고점을 찍었으나 다시 하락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단기 이동평균선 영 점 영오일오를 돌파하지 못하면서 저항을 받고 있으며, 거래량이 감소하는 가운데 가격이 영 점 영사구육 저점을 재시험하는 양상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 구간을 지지하지 못하면 추가 하락 가능성도 열려 있습니다. 알에스아이는 현재 사십육 점 삼 수준으로 과매수 칠십와 과매도 삼십 중간에 위치해 있습니다. 본크 코인의 알에스아이가 과거 사십 대 초반에서 반등했던 사례를 고려하면 추가 상승 여력을 보유하고 있지만 오십을 돌파해야 강한 상승 모멘텀을 얻을 수 있습니다. 최근 알에스아이 하락이 둔화된 점은 단기 지지 가능성을 시사하지만 주의가 필요합니다. 스토캐스틱 값은 현재 삼십오 점 오로 과매도권 근처에 접근하고 있습니다. 본크 코인의 스토캐스틱이 이 수준에 도달했을 때 반등했던 사례가 다수 존재합니다. 특히 최근 이십 대에서 강한 반등이 나온 점을 고려하면 단기적으로 반등의 신호가 나타날 가능성이 있습니다. 다만 상승이 제한된다면 추가 조정도 염두에 둬야 합니다. 엠에이씨디는 영 점 영영영일육이며 신호선은 영 점 영영영영사팔로 여전히 하락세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엠에이씨디와 신호선이 하방으로 벌어진 모습은 본크 코인의 하락 추세가 강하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하지만 엠에이씨디 히스토그램의 하락폭이 감소하면서 곧 저점을 형성할 가능성이 보입니다. 추가적인 상승 반전 시점이 중요한 관전 포인트입니다. 현재 본크 코인의 주가는 볼린저 밴드의 하단 영 점 영오영삼 근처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과거 주가가 하단을 테스트한 뒤 반등한 경우가 많았으며 이번에도 유사한 패턴이 예상될 수 있습니다. 상단 저항선 영 점 영오사영을 돌파할 경우 상승세가 강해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본크 코인의 현재 주가는 오십 퍼센트 되돌림 영 점 영오사칠 아래에 위치하고 있으며 육십일 점 팔 퍼센트 수준인 영 점 영오이구를 재차 돌파해야 단기 상승 가능성이 커집니다. 만약 가격이 추가 하락해 영 점 영사칠사 백 퍼센트 되돌림을 테스트하면 강한 지지가 예상됩니다. 상승 시 영 점 영오육사 삼십팔 점 이 퍼센트가 단기 저항선이 될 것입니다. 일 년 일봉 차트를 살펴보면 본크 코인의 최근 고점은 영 점 영오사일, 저점은 영 점 영사구육입니다. 거래량이 급증하면서 일시적으로 고점을 갱신했지만 현재는 조정 국면에 있습니다. 평균 거래량 대비 급증한 거래량이 상승의 신호로 작용할 가능성이 있으며 추가 상승 시 영 점 영오팔 영역이 중요한 저항선으로 작용할 것입니다.
주봉 차트에서는 본크 코인이 장기 저점인 영 점 영사칠사 부근에서 반등하며 지지를 받고 있습니다. 최근 삼 년간의 고점은 영 점 영육이로 해당 저항선을 돌파할 경우 장기 상승 추세가 이어질 가능성이 큽니다. 거래량 역시 과거 고점 시기에 크게 증가한 점을 고려하면 장기적인 상승 가능성도 염두에 두고 대응해야 합니다. 총평 본크 코인의 종합 분석 결과 현재 주가는 단기 조정 국면에 있지만 여러 지표가 반등의 가능성을 시사하고 있습니다. 특히 볼린저 밴드 하단과 스토캐스틱 오실레이터가 반등 신호를 보내고 있으며 알에스아이 역시 지지선을 유지 중입니다. 단기적으로는 영 점 영오사칠을 돌파하는 것이 중요하며 하락 시 영 점 영사칠사에서 강한 지지가 예상됩니다. 중기적으로는 영 점 영육이 돌파가 주요 목표가 될 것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을 제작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